로프의 갈고리가 강 반대편에 고정되자 간단한 짚라인이 완성되었습니다. 물속의 괴물들을 피하기 위해서는 이것이 그들이 건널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었죠. 하지만 속도가 너무 빨라서 지미는 카라비너에 로프가 걸리면서 중간에 멈춰서게 되었습니다. 갑작스러운 정지로 그는 공중에서 심하게 흔들렸고 허리에 찬 카라비너도 느슨해졌는데 지미는 이 사실을 전혀 알지 못했죠. 해안에 있던 아내는 짚라인을 수리하기 위해 로프를 팽팽하게 당기려 했지만 예상치 못하게 상황을 더 악화시켜 지미를 훨씬 더 위험한 상황에 빠뜨렸습니다. 남편이 떨어지려는 것을 본 리사는 재빨리 카라비너를 채우고 천천히 그를 향해 미끄러져 갔는데 그때 물속의 괴물도 깨어나기 시작하는 것 같았습니다. 이 상황을 본 리사는 재빨리 몸을 뒤집어 더 빠른 속도로 미끄러져 내려갔고 전체 과정에서 괴물을 깨우는 소리를 내지 않기 위해 극도로 조심했습니다. 마침내 지미의 카라비너가 빠지기 직전 마지막 순간에 그녀는 그것을 성공적으로 고정시켰는데 불행히도 카라비너에서 나는 소리가 여전히 괴물을 깨웠고 괴물은 빠르게 그들을 향해 헤엄쳐왔습니다. 리사는 재빨리 손을 뻗어 남편을 잡아 안전 로프의 높이까지 끌어올려 괴물의 공격을 피하려 했지만 그들은 괴물의 크기를 과소평가했죠. 1만 톤의 무게가 나가는 거대한 뱀이 물 밖으로 뛰어올라 안전 로프를 물어뜯었고 즉시 부부는 물속으로 떨어졌습니다. 생존하기 위해 그들은 빠르게 해안으로 헤엄쳐야 했는데 하지만 수면으로 헤엄쳐 올라온 순간 거대한 뱀이 그들 뒤에 나타났습니다. 위기의 순간 해안에 있던 동료가 재빨리 화약총을 꺼내 뱀의 눈에 한 발을 쏘아 일시적으로 뱀을 물리쳤고 물속에 있던 두 사람은 그 기회를 이용해 해안으로 헤엄쳐가 동료들과 성공적으로 재회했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여전히 긴장을 풀 수 없었는데 왜냐하면 그 총알은 거대한 뱀에게 표면적인 상처에 불과했기 때문이었죠. 곧 뱀은 물 밖으로 헤엄쳐 나와 쫓아왔고 다가오는 뱀을 보고 여러 사람들은 겁에 질렸습니다. 다행히도 앞쪽에 전시에 남겨진 방공호가 있었는데 마침내 뱀이 쫓아오기 1초 전 그들은 성공적으로 안으로 숨었습니다. 하지만 이 1m 두께의 강철문도 뱀의 공격을 견딜 수 없었고 문이 부서지는 것은 단지 시간 문제였습니다.